지성교정론의 본문은 제가 낭독합니다.
제가 본문을 간략히 요약해드립니다.
나는 각주를 읽는다. 발음이 시원찮아도 귀를 기울여 주기 바란다.
이십일. 그러나 우리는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다른 것으로부터 추론한다. 우리가 이러이러한 신체를 느끼고 다른 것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을 명확히 인지하는 경우, 그 다음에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정신이 신체와 합일되어 있으며 이러한 합일이 이러이러한 감각의 원인임을 명확히 추론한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으로부터 그 감각과 합일이 무엇인지 절대적으로 이해하지는 못한다. 또는 우리가 시각의 본성을 알고 그것에는 동일한 사물이라 하더라도 먼 거리에서 바라보면 가까이서 볼 때보다 작게 보이는 특성이 있음을 알게 된 이후에 우리는 태양이 보이는 것보다 훨씬 크다는 것을 추리하며 똑같은 종류의 다른 것들도 그러하다.
칠 점 이 예에 의해 방금 내가 추리했던 것을 명확히 알 수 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합일에 의해 감각 자체, 즉 결과 외에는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는 원인을 추론했기 때문이다. 팔 점 이러한 결론은 확실하지만 우리가 매우 조심하지 않으면 그것은 여전히 충분히 안전하지 않다. 왜냐하면 우리가 충분히 조심하지 않는 한 곧 오류에 빠질 것이기 때문이다. 사물이 그것의 참된 본질을 통해서가 아니라 추상적으로 파악할 때 그것은 상상력에 의해 곧 혼동된다. 그 자체로 하나인 것을 사람들은 여러 가지로 상상한다. 왜냐하면 추상적으로 따로따로 혼란하게 파악된 사물들에 대해 그들은 다른 좀 더 친숙한 사물을 표시하기 위해 사용한 이름을 부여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그들은 처음으로 이름을 부여받은 사물을 상상하는데 익숙한 방식으로 그것들을 상상한다.
정신이 신체와 합일되어 있어 감각을 느낀다. 그러나 이러한 정신과 신체의 합일로부터 그 의미를 절대적 이해를 도출하지는 못한다. 우리의 시각은 먼 것은 작게 보인다는 특성이 있다.
이십이. 마지막으로 하나의 사물이 그것의 본질에 의해서만 지각되는 것은 내가 무엇인가를 알고 있다는 사실로부터 무엇인가를 알고 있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내가 알 때이거나 또는 내가 정신의 본질을 알고 있다는 사실로부터 정신이 신체와 합일되어 있음을 내가 아는 때이다. 동일한 종류의 인식에 의해 알 수 있었던 것들은 매우 적었다.
어떤 사물의 본질을 안다는 것은 내가 알고 있는 것의 본질을 알고 있거나 정신의 본질로서 정신과 신체가 합일되어 있음을 깨닫는 것이다.
이십삼. 당신이 이 모든 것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단 하나의 예를 들어보려고 한다. 세 개의 수가 주어져 있고 두 번째 수가 첫 번째 수와 관계된 것 같이 세 번째 수와 관계된 네 번째 수를 구하고 있다고 생각해보자. 여기서 상인들은 네 번째 수를 찾아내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다고 보통으로 말할 것이다. 이는 그들이 어떠한 증명도 없이 단순히 자신들의 선생으로부터 들은 절차를 아직까지 잊지 않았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들은 이, 사, 삼, 육의 경우에서처럼 네 번째 수가 그 자체로 명백한 단순한 수들에 의한 경험에 의해 일반적인 원리를 만든다. 여기서 그들은 두 번째 수와 세 번째 수를 곱하고 그 결과를 첫 번째 수로 나누면 몫이 육이라는 것을 해보고서 발견한다. 그들은 이것이 이러한 절차 없이 비례수로서 알고 있었던 것과 똑같은 수를 산출한다는 것을 알고 이 절차가 언제나 네 번째 비례수를 찾아내는 적절한 방법이라고 추론한다.
일종 인식은 상상, 풍문, 표상 경험 등에 의한 불확실한 앎이다.
이십사. 하지만 수학자들은 유클리드 제칠 권 정리 십구의 증명에 의거하여 어떤 수들이 서로 비례하는지를 비례의 본성과 그것의 특성에 의해, 즉 첫 번째와 네 번째 수의 곱이 두 번째와 세 번째 수의 곱과 같다는 것을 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주어진 수들의 적당한 비례를 알지 못한다. 그리고 만일 그들이 이것을 안다면 그 정리에 의해서가 아니라 직관적으로 어떠한 절차도 거치지 않고 그것을 안다.
이종 인식은 증명에 의한 일말이 의심이 없는 확실한 인식이다. 삼종 인식은 이해의 과정을 반복하지 않고 바로 아는 것이다.
이십오. 이것들 중에서 최선의 지각 양식을 선택하기 위해 우리는 우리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수단을 간단히 열거할 필요가 있다. 일. 우리가 완성하기를 바라는 우리의 본성을 정확히 알고 동시에 사물의 본성에 대하여 필요한 만큼의 인식을 가져야 한다. 이. 그것으로부터 사물들의 상이점, 일치점, 반대점을 올바르게 추론해야 한다. 삼. 사물이 견딜 수 있는 것과 견딜 수 없는 것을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 사. 이것을 인간의 본성 및 능력과 비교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완전성이 쉽게 밝혀질 것이다.
사물에 대한 인식의 방법은 일. 나의 본성과 대상에 알고자 하는 본성에 대한 인식이 있고 이. 같은 점, 반대점, 다른 점을 올바르게 파악해야 한다. 삼. 그 사물을 파괴시키는 힘 또는 그 힘을 가진 사물과 그렇지 않은 경우를 파악해야 한다. 사. 이것을 인간의 본성 및 능력과 비교함으로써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완전성의 한계를 밝혀낼 것이다.
이십육. 이러한 고려사항들을 고찰했으므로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지각 양식을 알아보자. 첫째 양식에 관해 말하면 전문에 의해서는 우리가 든 예에 의해 밝혀지듯이 우리는 사물의 어떤 본질도 지각하지 못한다는 것이 그 자체로 명백하다.
그리고 어떠한 사물의 실체도 우리가 나중에 알게 되겠지만 그것의 본질이 인식되지 않으면 이해되지 않으므로 우리는 이것에 의해 우리가 전문으로부터 얻은 일체의 확실성이 학문에서 배제되어야 함을 명확히 추론할 수 있다. 왜냐하면 누구라도 자신의 지성이 선행하지 않았다면 단순한 전문에 의해서는 결코 감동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전해들은 정보, 즉 카더라 통신은 정확성이 없으므로 그것을 논증의 근거로 삼아서는 안 된다.
이십칠. 제이의 양식에 대해 말하면 이것에 의해 우리가 구하고 있는 비례의 관념을 얻는다고 말할 수는 없다. 그것이 매우 불확실하고 결말이 없다는 것은 별 문제로 하고라도 이런 식으로 우리는 자연의 사물들에 대해 우유성만을 지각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그것들의 본질이 우선 인식되지 않으면 결코 명확히 이해되지 않는다. 그러므로 이 양식도 배제되어야만 한다.
구점 여기서 나는 경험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논할 것이며 경험주의자들의 진행 방법 및 최근의 철학자들의 진행 방법도 고찰할 생각이다.
경험에 의한 인식은 확실성이 결여되어 있다. 따라서 경험으로서는 어떤 논증에도 확실성을 부여하지 못한다.
이십팔. 그런데 제삼의 양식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사물의 관념을 가지고 있으며 오류의 위험 없이 추론할 수 있다고도 말할 수 있다. 그러나 여전히 그것은 그 자체로서 우리가 우리의 완전성에 도달하는 수단이 되지 못할 것이다.
원인과 결과로서 추론하는 경우 상당한 타당성은 유도할 수 있지만 완벽하다고는 할 수 없다.
이십구. 오직 제사의 양식만이 사물의 타당한 본질을 파악하며 또한 오류의 위험이 없다. 그러므로 이 양식이 우리가 주로 사용해야 하는 것이다. 따라서 우리가 이런 종류의 인식을 써서 마지막 사물들을 이해하기 위해 또한 가능한 한 직접적으로 그리하기 위해 그것이 어떻게 사용되어야 하는지 설명하고자 한다.
따라서 그 사물의 본질 자체나 매우 비슷한 사물의 원인에 의해서 본질을 파악할 때만 오류의 위험이 없다.
삼십. 어떤 인식이 우리를 위해 필요한지 인식한 후에 우리가 인식해야 할 사물들에 대해 이런 종류의 인식을 달성하기 위한 길과 방법을 우리는 제시해야 한다. 이것을 하기 위해 진리 탐구의 방법을 탐구하기 위한 또 다른 방법이 필요하지 않으며 제이의 방법을 탐구하기 위한 제삼의 방법이 필요하지 않고 이렇게 무한히 이어진다. 왜냐하면 그런 식으로는 우리가 결코 우리가 진리의 인식에 도달하지 못할 것이며 진실로 어떠한 인식에도 도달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물질들도 물질적 도구를 필요로 할 때 같은 입장에 있는데 누군가는 또 같은 방식으로 논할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쇠를 다루기 위해서는 망치가 필요하고 망치를 갖기 위해서는 그것을 만들어야만 한다. 또 이 망치를 만들기 위해서는 다른 도구들이 필요하며 이렇게 무한히 이어진다. 이런 식으로 누군가는 사람들이 쇠를 다루는 능력이 없음을 증명하려고 할지도 모르지만 헛수고다.
진리를 인식하기 위해서 그 사물의 본질 자체로서 이해되어야 한다. 다른 수단을 동원한다면 다시 그 수단의 본질을 파악해야 하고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끝없이 같은 문제점이 되풀이된다.
삼십일. 사람들은 최초에 본유의 도구로서 아무리 곤란하고 불완전해도 가장 손쉬운 물건들을 만들 수 있었으며 일단 이것들을 만든 다음에는 좀 더 만들기 어려운 물건들을 힘을 덜 들이면서도 더욱 완전하게 만들었다. 그렇게 사람들은 가장 단순한 일에서 도구로, 그리고 도구에서 다른 일과 도구로 점차 나아가면서 적은 노동으로 많은 어려운 일들을 이룩하게 되었다. 똑같은 방식으로 지성도 본유의 능력으로 자기를 위하여 지적 도구를 만들며 그것으로서 다른 지적 작업을 위한 다른 능력을 얻고 이 작업으로부터 다시 다른 도구들 또는 그 이상의 탐구 능력을 얻으며 지혜의 절정에 이를 때까지 점진적으로 나아간다.
십 점 본유의 능력을 나는 외부적 원인들에 의해 우리 안에 생긴 것으로 해석하지 않는다. 이에 대해서는 나중에 나의 철학에서 설명할 것이다. 십일 점 여기서 나는 그것들을 작업이라 부른다. 나의 철학에서 그것이 무엇인지 설명하겠다.
처음에 가장 단순한 원자들의 결합으로 좀 더 복잡한 원소들이 생기고 이 원소들의 결합으로 물질이 생긴 것과 같은 방식으로 가장 기본적인 인간의 지성으로 지적 원리를 만들고 또 그러한 원리를 이용해 다른 지적 도구를 만들며 이렇게 무한히 지적인 도구를 결합시키고 발전시켜 첨단과학과 최고의 지성을 이루어 나간다.
삼십이. 이것이 지성의 입장임은 우리가 진리 탐구의 방법이 무엇인지 또 그러한 본유의 도구들이 무엇인지를 인식하고 지성은 단지 한층 더 진보하기 위해 그것들로부터 다른 도구들을 만들기 위해서만 그것들을 필요로 한다는 점을 인식한다면 쉽게 이해될 것이다. 이것을 밝히기 위해 나는 다음과 같이 나아간다.
따라서 지성은 그러한 지적 도구들을 만드는 데만 필요하다.
삼십삼. 참된 관념은 그것의 대상과는 다른 어떤 것이다. 왜냐하면 원과 원의 관념은 다른 것이기 때문이다. 원의 관념은 원과 같이 원주와 중심을 가진 것이 아니다. 신체의 관념도 신체 자체는 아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것의 대상과는 다른 것이기 때문에 그건 역시 그 자체로 이해할 수 있는 어떤 것이다. 즉 관념은 그것의 형상적 본질이 관계되는 한 다른 상념적 본질의 대상이 될 수 있고 또 이 다른 상념적 본질도 역시 그 자체로 보면 실제적이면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무한히 계속된다.
십이 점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방금 말한 것을 설명할 뿐 아니라 우리가 지금까지 바르게 진행해 왔음을 보여주며 동시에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 다른 중요한 것들을 보여주려 한다는 점에 유의해야 한다.
어떤 사물과 그것의 관념은 구별되어야 한다. 관념은 그 사물의 본질과 관련하여 다른 관념의 본질이 될 수 있는 것이다.
삼십사. 예컨대 베드로는 실제적인 어떤 것이다. 그러나 베드로의 참된 관념은 베드로의 상념적 본질이며 그 자체로 실제적인 어떤 것이고 베드로 자신과는 전혀 다른 어떤 것이다. 따라서 베드로의 관념은 실제적이며 그 자체의 특수한 본질을 가진 어떤 것이기 때문에 그건 역시 이해할 수 있는 것, 즉 두 번째 관념의 대상이 될 것이며 두 번째 관념은 베드로의 관념이 형상적으로 갖는 모든 것을 자체 안에 상념적으로 가질 것이다. 그리고 또 베드로의 관념의 관념도 그것의 본질을 가질 것이며 그 본질도 역시 다른 관념의 대상이 될 수 있을 것이고 이렇게 무한히 계속된다. 이것은 누구나 경험할 수 있을 것인데 베드로가 무엇인지 알고 자신이 알고 있음도 알고 그리고 또 자신이 알고 있음을 아는 것을 아는 것에 대해 깨달을 때 경험할 수 있다. 이것으로부터 베드로의 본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베드로의 관념을 이해할 필요가 없고 베드로의 관념의 관념은 더군다나 이해할 필요가 없음이 명백하다. 이것은 내가 알기 위해서는 내가 안다는 것을 알 필요가 없으며 더군다나 내가 안다는 것을 알고 있음을 알 필요가 없는 것과 같으며 삼각형의 본질을 알기 위해 원의 본질을 이해할 필요가 없는 것과도 같다. 진실로 이러한 관념들에 있어서 사정은 반대이다. 내가 알고 있음을 알기 위해서는 나는 우선 알아야만 하기 때문이다.
십삼 점 여기서 우리는 최초의 상념적 본질이 어떻게 우리에게 있어 본유적인지를 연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에 유의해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연의 탐구에 속하기 때문이다. 그곳에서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더욱 충분히 설명하고 동시에 관념 없이는 긍정도 부정도 어떠한 의지도 있을 수 없음을 밝힐 것이다.
여기서 형상적 본질과 상념적 본질에 대해서 베드로의 예를 들어 간략히 설명한다면, 베드로는 대상이 되는 사람 자체이며 베드로의 관념은 베드로라는 대상에 대한 관찰자의 생각을 가리킵니다. 베드로의 상념적 본질이란 베드로의 관념을 구성하는 직업, 성격, 취미 등의 다양한 요소를 가리킵니다.
여기서 베드로라는 대상과 관념 사이에는 형상적 본질과 상념적 본질이 대응하고 있습니다. 형상적 본질이란 대상 자체가 지니고 있는 관념의 객관적 내용이며, 상념적 본질이란 대상에 대한 관찰자의 관념을 가리킵니다. 가령 베드로가 어부라는 사실은 객관적이기도 하고 관찰자가 가지고 있는 관념일 수도 있으므로 형상적 관념이자 상념적 관념이기도 합니다. 관념이 실재한다는 것은 머릿속에서 그러한 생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뜻하며, 베드로의 참된 관념이란 베드로에게서 갖는 관찰자의 실제 관점은 상념적 관념에 한한다는 뜻입니다. 즉 관찰자가 인식하지 못한 관념은 적어도 관찰자에게 있어서 참되다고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삼십사의 요지는 사물의 본질을 알기 위해서는 그 사물의 본질을 아는 것만으로 족한 것이지, 그 아는 것에 대한 관념을 또다시 형성할 필요는 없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나의 용모를 알기 위해서 거울을 들여다보면 되는 것이지, 거울에 비친 나의 모습을 또 다른 거울에 비추어 볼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삼십오. 이것으로부터 확실성은 단지 상념적 본질 자체일 뿐이라는 것, 바꿔 말하면 우리가 형상적 본질을 알고 있는 방식이 확실성 자체라는 것이 분명해진다. 그리고 또 이것으로부터 진리의 확실성을 위해서는 참된 관념을 갖는 것 외에 다른 표지가 필요하지 않다는 것이 명백해진다. 왜냐하면 우리가 밝힌 바와 같이 내가 알기 위해서는 알고 있음을 알 필요가 없다. 이것으로부터 또 어떠한 사물에 관한 타당한 관념 또는 상념적 본질을 갖지 않는 한 아무도 최고의 확실성이 무엇인지 알 수 없다는 것이 명백해진다. 왜냐하면 확실성과 상념적 본질은 동일한 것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사물의 본질을 안다는 것은 형상적 본질을 확실하게 아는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물에 대한 인식의 확실성이란 대상의 형상적 본질을 관찰자의 상념적 본질과 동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즉, 대상과 인식이 일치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삼십육. 따라서 진리는 어떠한 표지도 필요로 하지 않고 온갖 의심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사물의 상념적 본질 또는 관념을 갖는 것으로 충분하므로 참된 방법은 관념의 획득 후에 진리의 표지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진리 자체 또는 사물의 상념적 본질 혹은 관념을 적당한 질서를 가지고 추구하는 길이야말로 참된 방법이라는 결론이 내려진다.
십사 점 정신 안에 추구하는 것에 대해서는 나의 철학에서 설명한다.
그러므로 진리를 알기 위해서는 적당한 질서에 의해 사물의 관념을 파악하는 것이다.
삼십칠. 또 방법은 필연적으로 추리나 이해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으면 안 된다.
즉, 방법은 사물의 원인을 이해하기 위한 추리 자체가 아니며 더군다나 사물의 원인을 이해하는 것도 아니다. 그것은 다른 지각들과 참된 관념을 구별함으로써 참된 관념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이며 참된 관념의 본성을 탐구함으로써 우리가 우리의 이해 능력을 알 수 있도록 하고 정신이 이해해야 할 모든 것을 그 규범에 따라 이해할 수 있도록 정신을 제어하는 것이며 또한 정신이 무익한 일로 거치지 않도록 보조수단으로서 일정한 규칙을 만드는 것이다.
진리를 파악하는 방법은 추리나 원인 파악이 아니라 다른 관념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며 정신이 다른 곳에 주의를 돌리지 않도록 일정한 규칙을 세우는 일이다.
삼십팔. 이것으로부터 방법은 반성적 인식 또는 관념의 관념일 뿐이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 그리고 최초의 관념이 없으면 관념의 관념은 없으므로 최초의 관념이 없으면 방법이 있을 수 없다. 그러므로 주어진 참된 관념의 규범에 따라 정신이 어떻게 인도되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방법이 올바른 방법이 될 것이다. 또 두 관념 사이의 관계는 그 관념의 형상적 본질들 사이의 관계와 같으므로 가장 완전한 실재의 관념에 대한 반성의 인식이 다른 어떤 관념에 대한 반성적 인식보다 우수하다는 결론이 내려진다. 즉, 가장 완전한 방법은 주어진 가장 완전한 실재의 관념의 규범에 따라 정신이 어떻게 인도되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방법이다.
따라서 진리를 인식하는 방법은 그 관념을 반성해보는 것, 즉 관념에 대한 관념일 뿐이다. 그러므로 가장 완전한 진리 탐구의 방법은 가장 완전한 실제의 관념의 규범에 의해서 우리의 정신이 어떻게 인도되어야 하는지 보여주는 것이다.
삼십구. 이것으로부터 어떻게 정신이 더 많은 사물들을 이해함에 따라 동시에 다른 도구들을 획득하는지 쉽게 이해할 수 있다. 왜냐하면 앞에서 이미 말한 것으로부터 추론할 수 있듯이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 안에 본유의 도구로서 참된 관념이 있어야만 하기 때문이다. 일단 이러한 참된 관념이 이해되면 우리는 그러한 종류의 지각과 다른 모든 것들 사이의 차이를 이해할 수 있다. 그러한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방법의 일부를 구성한다. 그리고 정신이 자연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이해할수록 정신은 자기를 더 이해한다는 것이 자명하므로 그것으로부터 정신이 더 많은 사물을 이해함에 따라 방법의 이 부분이 더욱 완전하게 될 것이며 정신이 가장 완전한 실제의 인식에 주의하거나 이것을 반성할 때 가장 완전하게 될 것임이 명백하다.
삼십팔로부터 정신이 또 다른 지적 도구들을 산출할 수 있음을 알 수 있다. 먼저 하나의 참된 관념이 형성되면 다른 지각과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진리 탐구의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다.
또한 우리는 자연에 대해 더 많이 이해하게 될수록 자기 자신을 더 잘 이해하게 되므로 가장 완전한 실제의 인식에 대해 주의하고 성찰함으로써 가장 완전하게 될 것이다. 즉, 신에 대한 인식이 가장 필요한 것이다.
사십. 다음으로 정신이 더 많은 것을 인식할수록 그것은 자신의 능력과 자연의 질서를 더 잘 이해한다. 정신이 자신의 능력을 더 잘 이해할수록 더 쉽게 자신을 관리할 수 있고 자신을 위한 규칙을 만들 수 있다. 정신이 자연의 질서를 더 잘 이해할수록 더 쉽게 무익한 일을 자제할 수 있다. 이러한 것들에 대해 우리가 말했듯이 방법의 전부가 있다.
정신이 자신을 더 잘 관리할 수 있도록 스스로를 위한 규칙을 만들며 무익한 일의 자제를 나타냄으로써 진리 탐구의 방법 모두가 여기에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사십일. 게다가 관념은 그것의 대상이 실제로 존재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상념적으로 존재한다. 그러므로 만일 자연 안의 사물들과 상호관계를 갖지 않는 어떤 것이 있다면, 그리고 자체의 형상적 본질과 전적으로 일치해야 하는 그 사물의 상념적 본질이 있다면, 그 경우 그 상념적 본질은 다른 관념들과 상호관계를 갖지 않을 것이다. 즉, 우리는 그것에 관해 어떠한 것도 추론할 수 없을 것이다. 그에 반하여 자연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들과 같이 다른 사물들과 상호관계를 갖는 그러한 사물들은 이해될 것이며 그것들의 상념적 본질들도 동일한 상호관계를 가질 것이다. 즉, 그것들로부터 다른 관념들이 도출될 것이며 이것들은 또 다른 관념들과 상호관계를 가질 것이고 그에 따라 더욱 진보하기 위한 도구들이 증가할 것이다. 이것이 우리가 증명하려고 노력했던 것이다.
십오 점 다른 사물들과 상호관계를 갖는다는 것은 다른 사물들을 생기게 한다는 것 또는 다른 사물들에 의해 생기게 된다는 것이다.
관념은 그 대상이 실제로 존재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우리 머릿속에 존재한다. 만일 자연 안에 존재하는 사물과 상호관계를 갖지 않는 사물 A가 존재하여 A의 형상적 본질과 완전히 일치하는 상념적 본질이 존재하더라도 그것은 다른 사물의 상념적 본질과 전혀 공통성이 없으므로 그것에 대해 전혀 추론할 수 없을 것이다. 반대로 자연 안에 모든 사물들이 상호관계를 가지는 한 상념적 본질들도 공통성을 가지므로 그 상념적 본질로부터 다른 관념들이 도출될 것이며 따라서 그것들로부터 지적 도구들이 증가하게 될 것이다.
사십이. 다음으로 우리가 방금 말했던 것, 즉 관념이 전적으로 그것의 형상적 본질과 일치해야만 한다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정신이 자연의 이상을 전적으로 재현하기 위해서는 자연 전체의 원천 및 근원을 재현하는 관념으로부터 정신의 모든 관념들을 이끌어내서 그 관념이 마찬가지로 다른 관념들의 원천이 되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 명백하다.
우리의 정신이 자연의 이상을 재현하기 위해서는 자연 전체가 다른 모든 관념의 근원이 되게 해야 한다.
사십삼. 아마도 여기서 누군가는 올바른 방법은 주어진 참된 관념의 규범에 따라 정신이 어떻게 인도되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임을 말한 후에 우리가 추론으로 증명해야 하는 것에 대해 놀랄 것이다. 왜냐하면 이것은 그것이 그 자체로 명백하지 않음을 보여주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추론이 올바른지 어떤지에 관해 의문이 제기될 수 있다. 만약 우리의 추론이 올바르다면 우리는 주어진 관념으로부터 시작해야 한다. 그리고 주어진 관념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은 증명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우리는 또 우리의 추론을 증명해야만 하며 그 다음에 한 번 더 그 추론을 증명해야만 하고 이런 식으로 무한히 계속된다.
진리를 탐구하는 방법이 이미 획득된 참된 관념의 규범에 따라 정신이 인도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된 누군가는 추론으로 사물의 관념을 증명해야 한다는 사실에 대해 당황할 것이다. 왜냐하면 추론이라는 자체가 분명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즉 추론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는 것이다. 따라서 추론을 증명해야 하고 또 그 추론에 사용된 추론을 다시 증명해야 하며 이런 식으로 무한히 반복된다.
사십사. 이에 대해 나는 이렇게 대답한다. 어떤 행운에 의해 누군가 자연의 탐구에 있어서 이런 방식을 채택했다면, 즉 주어진 참된 관념의 규범에 따라 적당한 순서로 다른 관념들을 획득했다면 그는 결코 자신이 가진 진리를 의심하지 않았을 것이며 모든 것이 자연히 그를 향해 흘렀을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거나 드물게만 일어나므로 나는 그런 식으로 앞서 말한 것을 주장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렇게 함으로써 나는 우리가 운에 의해 획득할 수 없는 것을 심사숙고한 계획에 의해 획득할 수 있도록 하였고, 동시에 진리와 올바른 추론을 증명하기 위해서 우리는 진리 자체의 올바른 추론 이외에 다른 도구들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이 명백해지도록 하였다. 왜냐하면 나는 올바르게 추론함으로써 올바른 추론을 증명해왔고 여전히 증명하려고 노력하기 때문이다.
십육 점 여기서 우리도 역시 우리의 진리를 의심하지 않는 것과 같이
그러므로 추론의 방식 자체가 올바르다면 다른 지적 도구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으므로 그것이 올바른 방식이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지금도 노력하는 것이다.
사십오. 게다가 이런 식으로 사람들은 자기 성찰에 익숙해지게 된다. 그러나 자연이 적당한 질서로 탐구되는 일이 드문 이유는 첫째, 나의 철학에서 설명될 것이다. 그리고 또 우리가 뒤에 설명하겠지만 그 일은 정확하게 구별하기 위한 상당한 능력과 많은 노력을 요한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미 설명한 바와 같이 매우 가변적인 인간사의 사정이 있기 때문이다. 다른 이유들도 있지만 자세히 조사하지는 않겠다. 자연이 정확한 순서로 탐구되기 어려운 이유는 상당한 능력과 많은 노력이 요구되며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간이 끝까지 탐구를 계속하기 어렵기 때문이다.
자연이 정확한 순서로 탐구되기 어려운 이유는 상당한 능력과 많은 노력이 요구되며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간이 끝까지 탐구를 계속하기 어렵기 때문이다.
사십육. 어떤 사람이 혹시 왜 나는 즉시 무엇보다 먼저 자연의 진리들을 그러한 질서에 따라 보여주는지 묻는다면 나는 그에게 다음과 같이 대답하고 경고한다. 즉, 여기저기서 나타나는 역설들 때문에 이것들을 허위로 여겨 물리치지 말고 그보다 앞서 우리의 증명 질서를 고찰하게 되면 그 다음에 당신은 우리가 진리에 도달했음을 확실히 알게 될 것이다. 이것이 내가 이러한 것들을 먼저 제시한 이유이다.
스피노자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론으로 헷갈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 자연의 질서를 먼저 보여줌으로써 그의 주장이 참됨을 인정하게 하려는 것이다.
사십칠. 그러나 만일 그 후에 어떤 회의론자가 최초의 진리 자체와 우리가 최초의 진리의 규범에 따라 도출한 모든 것을 여전히 의심한다면 그가 자신의 의식과는 어긋나게 말하고 있거나 또는 우리는 나면서부터 혹은 선입견 때문에, 즉 어떤 외적인 사건 때문에 정신마저도 완전히 장님이 된 사실이 있다는 것을 자인하지 않을 수 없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 자신조차도 의심하고 있기 때문이다. 설령 그들이 무엇인가를 긍정하거나 의심한다고 해도 그들은 자신들이 긍정하거나 의심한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 그들은 자신들이 아무것도 모른다고 말하고 자신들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조차도 모른다고 말한다. 그리고는 이것조차도 그들은 절대적으로 단언하지 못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한에서 자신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자인하기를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결국에 가서 그들은 우연히 진리의 냄새를 풍길 수도 있는 어떤 것을 가정하지 않도록 입을 다물고만 있어야 한다.
만일 어떤 사람들이 최초의 진리와 그것에 의해 이루어진 모든 진리나 지식 도구들을 의심한다면 그들은 자신의 존재조차도 의심하는 무지한 자들이므로 입을 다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